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열왕기하 9장에서 10장까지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바이블 타임 하고 계시나요? 이제 바이블 타임은 이제 우리가 이제 계속 순서대로 읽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을 좀 잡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하는요, 열왕기 상하는요, 이제 대체적으로 학자들이 예레미야가 썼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썼다는 것은 이미 이스라엘은 멸망의 길로 갔고 거의 멸망됐거나 멸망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범죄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가, 벌하셨는가, 어떤 죄들이 있는가 선지자적 관점으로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왕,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왕시대에 어떤 선지자가 어떤 말씀을 선포했는가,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죄들이 있는가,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유익할 것입니다. 이제 열왕기 하 9장에 보면요, 이제 예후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후도 엘리야가 예언했던, 엘리야가 이런 얘기하죠. 열왕기 상에서 보면 이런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왕이 되게 하고, 그리고 19장 16절에 보면 님시의 아들 예후가 나오면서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왕이 될 것을 이야기하죠. 이것을 엘리사 때 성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예후를 통해서 이세벨과 아합과 이세벨 모든 가문들이 멸족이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람, 그러니까 아합의 손자죠. 아하시야는 병이 들어 죽습니다. 그리고 아하시야에게 아들이 없기 때문에 아하시야와 같은 형제인 여호람이 왕이 되죠. 근데 여호람이 전쟁 중에 부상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남유다 아하시야 왕이 와서 문병을 오다가 둘 다 죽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 또 이세벨도 똑같이 죽게 됩니다. 이세벨도 죽음을 당한 게 예언이 되었죠. 이제 열왕기상 21장 23절을 보면요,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실제로 시체를 확인하려고 하니까 정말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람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스스로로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와 그 진리를 세워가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의 사람들은 이세벨의 가문, 아합의 가문 영원히 있을 것이다 생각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처결을 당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서 열왕기하 9장에서는 그 정의를 실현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되죠. 열왕기하 10장에 보면요, 계속적으로 예후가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들을 또 이제 계속 실행하는 걸 보게 되는데, 아합의 가문, 자녀들, 친지들 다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바알의 모든 제사장들과 그리고 신전까지 부서뜨리는 정말 놀라운 개혁들을 하게 되죠. 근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예후가 한 일이에요. 그 중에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습니다. 선지자가 이거를 얘기해요. 뭐냐면 아합의 가문, 아합의 자녀들을 죽이는 거예요. 신명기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버지의 죄로 죽임을 당하는 것이지 자녀까지는 이어지지 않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거를 선지자 관점으로 찝으면서 과연 예후의 그 열정이 자신의 그 뭔가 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어떤 욕망을 가지고 한 열정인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열정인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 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정을 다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하지도 않았는데 앞서가서 우리가 열정을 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후가 바로 그런 케이스죠. 그리고 바알의 신전은 없앴지만 맨 북이스라엘 초기에 여로보암이 지었던 금송아지 우상숭배는 버리지 못했고 그것을 계속 이어갔던 모습을 보면서 예후의 개혁은 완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후는 분명히 엘리사에게 기름을 받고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시면서 기회를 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후의 그 열정에 대해서, 그리고 또 선지자들은 그렇게 그 불완전한 모습을 보이면서 과연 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그 열정과 믿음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9장과 10장을 보면서 예후의 그 개혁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그 삶의 어떤 섬김, 그 열정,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신 그 길을 따라 하는 열정과 섬김인가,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가 이 9장과 10장을 묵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